카톡 판도라 열린 박지윤 최동석 이혼의 전말. 알고 보니 충격. 그동안 이혼 귀책 사유를 놓고 진흙탕 싸움을 벌여온 방송인 박지윤 최동석의 이혼 전말이 밝혀졌습니다. 연예 전문 매체인 디스패치는 시월 십칠일 오전 카톡 판도라를 열었다. 박지윤 최동석 이혼의 전말이라는 장문의 기사를 통하여 그들이 왜 그토록 치열한 이혼 소송을 펼치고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도했습니다. 최동석은 이혼하기로 결심한 이유로 박지윤이 연하의 남자와 정서적 바람을 피웠기 때문이라고 말했고, 박지윤은 나를 향한 최동석의 정서적 폭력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두 사람의 이혼 사유가 수백 가지라며 열네 가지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두 사람 간의 갈등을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성창힐 티비가 보기에 이들 부부에게는 오직 한 가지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이 한 가지 문제만 해결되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부부였는데 매우 안타깝습니다. 과연 그 한 가지란 무엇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녹취록으로 드러난 최동석과 박지윤의 이혼 사유는 정서적 바람과 정서적 폭력이었으며, 이를 두고 팽팽하고 지독한 도드리표가 반복됐습니다. 쌍방 상간 소송 중인 박지윤과 최동석의 진흙탕 싸움 전말이 드러났습니다. 박지윤과 최동석은 최근 결혼 십사 년 만에 파경을 맞은 뒤 상간 맞소송까지 제기하는 등 치열한 법적 다툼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십칠일 디스패치가 박지윤과 최동석이 최근 나눴던 문자 및 녹취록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디스패치의 취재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두 명의 자녀가 있는 두 사람, 최동석은 에스엔에스에 박지윤에 대한 저격성 게시글을 많이 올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박지윤이 아픈 딸을 두고 약속을 다녀오느라 자리를 비웠다는 이유와 거래처 직원과 미티 중이라는 이유로 최동석은 박지윤을 저격하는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분노를 거침없이 드러내왔습니다. 최동석은 거래처 오픈식에 참여하는 박지윤을 의심해 매니저에게 전화를 하기도 했고, 에스엔에스에 한 달에 카드값 사천오백만 원 이상 나오면 과소비 아니냐라며 저격하기도 했습니다. 장인어른에게 온 메시지에 불편했던 최동석은 연락 좀 하지 마쇼, 질색이니까라는 말까지 서슴없이 업로드했습니다. 돈은 갈등의 핵심이 아니었지만 돈을 감당하기 위해 밖에서 많은 일을 하는 만큼 최동석은 박지윤의 외부 활동에 대해 탐탁하지 않게 여겼습니다.
공개된 대화에 따르면 박지윤과 최동석은 자녀 학비와 박지윤의 거래처 모임, 에스엔에스 활동, 바자회 참석 등 여러 문제에서 입장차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최동석은 박지윤의 외도를 의심했고, 박지윤은 반복된 싸움과 의심에 지쳐 이혼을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상간 소송은 핵심이 아니며 한 단어로 정리할 수 없다고 디스패치는 주장했습니다. 폭언, 폭력, 의심, 감시, 협박, 모욕, 비하, 비난 등 육체적, 정신적 갈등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최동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박지윤의 휴대폰을 몰래 훔쳐봤습니다. 한마디로 험담의 판도라를 개봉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박지윤과 최동석은 자녀 학비 충당 문제로 갈등을 빚었는데요. 박지윤은 자신의 자금 사정과 관계없이 자녀의 학비를 계속 내왔다고 말했고, 그에 비해 최동석은 형편이 될 때만 돈을 건넸다고 박지윤은 지적했습니다. 또 최동석의 후배 비씨가 박지윤이 한 남성과 카페에서 만나고 있는 것을 목격한 데 대해서도 대립을 이어갔는데요. 박지윤은 거래처 직원이 퇴사하는데 고맙다고 인사하며 커피 한 잔 마신 것뿐이라며 최동석이 괜한 트집을 잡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최동석은 여전히 불만을 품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최동석은 박지윤과 친분이 있는 셰프 C와의 대화록을 몰래 캡처했는데요. 박지윤에 따르면 두 사람 사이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나 최동석은 아내 박지윤이 C 셰프의 호감을 단칼에 거절하지 않았다며 질타했습니다. 다시 말해 최동석은 박지윤이 C 셰프가 박지윤을 향한 호감을 은근히 즐겼다며 일종의 정신적 바람을 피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후로도 여전히 두 사람은 서로 강도 높은 비난을 이어가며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대화에서 최동석은 계속해서 박지윤이 정서적 바람을 피웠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지윤은 최동석의 의심과 트집, 비아냥의 반복을 견딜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동석은 박지윤이 지인들에게 남편 욕을 했다며 이를 가정 파탄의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박지윤은 친구들과 있는 단톡방에서 말한 한탄에 불과하며 다수를 대상으로 떠벌린 게 아니라고 맞섰습니다. 또 최동석은 이천이십 년 유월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하차 이후로 박지윤을 꼽았습니다. 녹취록에서 최동석은 박지윤 때문에 우울증이 악화됐다고 주장했으나 박지윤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거리두기 사건 즈음에 건강 상태가 악화됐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밖에도 두 사람의 아파트 등 재산 분할 싸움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들의 카톡 대화의 몇 장면을 살펴보고 그에 따른 성창힐 티비의 의견을 덧붙여 보겠습니다. 최동석, 내 후배가 캡처를 해서 이렇게 보낸 거야. 형수 박지윤이 남자 만나고 있는데 괜찮아요, 형? 박지윤, 내가 그 남자랑 데이트를 했어? 거래처 직원이 퇴사하는데 고맙다고 인사한다 해서 커피 한 잔 마신 걸 가지고 남자 만나고 있다고?
그리고 거래처 오픈식 모임 사진에는 나만 있어? 어? 내가 혼자 놀러다니고 거기서 내가 술을 마셨어? 그때가 밤이야? 최동석, 걔 후배 입장에서 네가 노는 것으로 보일 수 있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박지윤, 그건 후배가 넘겨짚어서 말한 거야. 그렇다면 그 후배한테 공구하는 거래처 오픈식에 갔나 보다. 이렇게 왜 말을 못해? 최동석, 내가 그래서 걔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 박지윤, 한마디도 안 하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내가 너한테 실드를 쳐달래? 뭘 하래? 단호하게 그 남자는 내 아내 거래처 관계자일 뿐이라고 왜 말을 못해? 이상의 대화를 보면 최동석은 박지윤이 사업상 만나는 남자에 대하여 자꾸 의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내가 남편인 최동석이 싫어하는 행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지윤, 너는 네 세금 다 내고 네 차 다 사고 남는 돈 너 형편 될 때 찔끔찔끔 나 줬잖아. 그러면서 평생 이 집에 살면서 기여한 돈이 솔직히 내가 일 원이라도 더 많은 게 팩트인데 네 엄마 빚 갚아준 돈 삼천만 원 내놔라고 했지? 최동석, 내가 언제 내놓으라 그랬어? 박, 박지윤, 내놓으라고 했어 분명히. 최동석, 내가 치사해서 준다고 그랬지. 박지윤, 네 엄마 빚 갚아준 돈 삼천 갚아라 라고 분명히 말했어. 그래서 내가 그 돈 갚는다고 했더니 네가 엑스엑스한테 뜯긴 돈 갚아주는 사람 없다면서 생색을 내고 마누라 폐부를 찢어놨지. 이상의 대화를 보면 장모님의 빚 삼천만 원을 사위인 최동석이 갚아드린 것을 두고 최동석이 여러 차례 언급하며 생색을 낸 것 같고, 이에 박지윤은 자존심이 상해서 말싸움으로 번진 것 같습니다. 싸우더라도 최소한의 상대방 자존심은 지켜줘야 할 것 같습니다. 최동석, 자, 다 떠나서 내가 욕지거리 하는 거 걸려가지고 가정이 파탄났어. 내가 왜 그것 때문에 이혼 꼬리표를 달아야 돼? 박지윤, 아니, 내가 욕지거리 한 거는 난 친구들하고 남편 욕 시발시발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박지윤, 근데 너는 그게 가정 파탄의 기준이었지. 네가 못 살겠다고 했고 그래서 내가 이혼하자고 했지. 근데 네가 차를 돌려와서 무릎 꿇고 이혼하지 말자고 한 게 너야. 최동석, 네가 제정신이 아닌 게 뭔지 알아? 욕 좀 한 거 가지고 이 난리를 피운다고? 어? 욕 좀 한 거 가지고? 박지훈, 그럼 욕이지 아니야? 최동석, 욕 좀이야? 그게 단순하게 그냥 남 뒷담화 치다 걸린 그 수준의 지금 상황이야 이게? 박지훈, 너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정생활에 충실하고 너무나 잘했는데 내가 욕지거리를 했어? 너 맨날 짜증냈잖아. 최동석, 내가 그래서 누구한테 다 떠벌리고 다녔냐고. 박지훈, 그럼 내가 뭐 떠벌리고 다녔어? 나는 내 친구들이 있는 단톡방에 얘기했어.
이상의 대화를 보면 박지윤이 박지윤 친구들과의 단톡방에서 친구들에게 시발시발 하면서 남편 욕을 했고, 이 문자를 최동석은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것 같습니다. 최동석은 단순히 박지윤의 시발시발 욕한 것에 대하여만 문제 삼는 것이 아니고 친구들한테 남편 최동석에 대해 인격 모독 수준의 험담을 한 것으로 보고 분개를 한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엄청 많은 분량의 대화가 소개됐는데 분석을 해보면 결론은 단 하나, 말에 있습니다. 말을 너무 함부로 내뱉는 습관이 화근이 된 것 같습니다. 망망대해에 떠있는 육중한 배를 조타실에서 항해사가 작은 키 하나로 조종하듯이 이와 같이 작은 혀에서 만들어지는 말 한마디로 가정과 세상을 조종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작은 혀 하나를 잘못 눌리면 작은 불이 큰 나무를 태워 없애는 것처럼 삶의 수레바퀴도 불사르는 지옥불이 되고 마는 것 같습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혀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양날의 칼입니다. 박지윤, 최동석 부부는 언어를 유창하고 섬세하게 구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하지만 이들 부부 입에서 나오는 말은 상대방에게 양약이 되지 못하고 상대를 죽이는 언어를 구사하며 그저 아무 생각 없이 막 쏟아냅니다. 아무리 강한 배우자라도 버틸 수 없고 죽기 마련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악한 말이 선한 말로 바뀔 때 이들 부부의 문제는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